자, 지금 고라니, 고라니 망을 치고 있습니다. 바로 산 밑이라 짐승들이 고라니 뭐, 멧돼지 고라니들이 많이 오기 때문에, 자, 이렇게 아주 다 전체를 고라니 망으로 지금 울타리를 치고 있습니다. 고라니 망으로 지금 작업을 하고 있습니다. 자, 개미새끼 한 마리 못 들어가게끔 <laughs> 개미새끼 한 마리 못 들어가게끔 자, 망을 치고 있습니다. 네. 자, 아, 이거 아주 푸르름이 더해가는 오월입니다. 네. 자, 이렇게 감재짱내 자포골 마을에 있는 하우스에, 자, 이렇게 사도 삼촌의 꿈을 안고 일주일에, 일주일에 한 번 내지 이 주에 한두 번 오기 때문에 이렇게 망을 안 치면은 관리가 안 됩니다. 자, 이렇게 고라니 망을 완벽하게 치도록 하겠습니다. 쥐새끼 한 마리 못 들어오게끔 이렇게 해 놓도록 하겠습니다. 네.